팔 배 없나, 팔 배? 팔 배 없네.
하나 기절.
두 대.
아이, 좀 왼쪽을 밀어야 돼.
아, 죽을게.
오케이, 아이.
아,
사 번 돌다가 잡혔다.
아, 족같네.
연막 없나 이거?
연막이, 헐, 큰일 났다. 사 번 죽었네?
야, 눈 뻔했네.
기절. 하나하나 기절.
아, 내 졌다, 씨발, 저거. 야, 두 명 돈다. 한 명 뛰어나온다, 한 명 뛰어나온다, 한 명 뛰어나온다.
돌았다, 돌았다, 돌았다. 바위 뒤에, 바위 뒤에.
와, 씨발, 잘 쏘네.
뒤로 와, 뒤로.
이번에 저기 왼쪽 바위에 하나 있다. 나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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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나?
아, 쟤 좀 잡고.
나이스.
나도 살려줘, 나도 살려줘, 나도 살려줘, 나도 살려줘.
킬이지, 바로.
아, 바로 킬이야. 나도 살려줘.
일 번이 이 번, 삼 번 살려. 내가, 내가 다 파밍하고 다 분배해줄게.
오케이.
와, 이번 판 칠 탄, 칠 탄판 해야겠다, 칠 탄판.
구상 맨 밑에 하나 떨궜어요.
<laughs> 여기 맨 위에 보, 그거 있다, 진통제.
오, 나이스. 구상 나이스. 아이고. 붕대 먹어야겠다, 그냥.
구상 몇 개요?
저 두 개.
아, 빼고 온다.
차 소리 왔다, 왔다, 왔다. 엔더블유 방향? 왔다.
온다, 온다, 이쪽으로 온다.
하나 더, 하나 더.
팔 하나, 팔 하나.
아이씨, 스커트 안 갈려있어.
킬, 킬.
나이스.
나이스.
안 気持ち?
뒤에 그냥 무시하고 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뒤에 좀 떠났어요, 오른쪽으로.
뒤에 한번 봐볼게요.
수류탄 날리, 수류탄 기절 하나.
기절 킬 떴어요.
거기 타고 왔다, 얘.
어, 누가 나 쏜다.
차 뒤, 차 뒤. 차 뒤.
뒤에서 쏜다, 뒤에서 쏜다.
수류탄, 수류탄.
하나 기절. 뒤에 차 하나 더 온다.
돌 뒤. 돌 뒤 컷. 돌 뒤. 돌 뒤 컷.
아, 저 뒤에 겁나 쏘네, 전마들.
아, 삼표 살렸다. 카구팔 나이스. 팔 배 없나, 팔 배? 팔 배 없네.
하나 기절.
나이스. 오케이, 팔 배다.
쟤네 안 걸쳐야 되는데, 무조건.
엔더블유하고 더블유도 있다.
뒤로 빠졌다. 하나 뒤로 빠졌어요.
와, 쟤네 딱 걸쳤다.
장쟁이랑 가까워요. 이거 싸워도 돼요.
계속, 계속 기절시킨 애들.
오케이, 엠포.
어우, 엔더블유가 나 쏜다.
저 밑에 갇힌 애 제가 계속 볼게요. 뭐야, 잘 쏘는데? 다른 애들?
제 쪽에 하나 또 있어요.
아, 기... 내가, 내가 기절 떴네?
컷, 컷, 바로 사망. 이거 살리러 갈게요.
아, 근데 쭉...
저쪽.
아니구나.
아, 그 폐차, 폐차 사이에 있다. 한 대.
두 대.
하나 기절. 바닥 하나 기절.
그냥 제가 밑에 폭 갈게요.
이거 물탱크 쪽에도 하나 있어요. 물탱크.
트럭 뒤 한 대.
물탱크 저 따르러 가는 중. 물탱크 컷.
수류탄 하나 기절.
이거 그럼 아까 그 밑에 있는 애 하나 남았다. 밑에 있는 애 하나. 이거 제가 자를게요. 밑에 있는 애 컷.
나이스. 나이다!
약만 존나 챙겨야겠다.
뛸게요.
저 있다. 더블유 방향. 저 일단 자기 자리 잡을게요.
버스에도 쏜다, 버스에도 쏜다.
자리 잡으러 가는 중. 아, 하나 붙는다, 이쪽으로.
어, 오토바이 두 대, 버기 한 대.
오토바이 하나 컷. 하나 더 컷.
기절 컷.
어, 버기 길리다, 버기 길리다. 쟤네 둘 버스, 저, 버스 쪽으로 붙었어요, 둘 다. 저쪽에 끝인 것 같은데?
이쪽이 끝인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그러면은 얘네 지금
앞에, 앞에 길리, 길리 양각 잡혔다, 지금.
아, 기, 길리 일단 냅둬봐.
이거 저희가 양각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아킬리.
야, 길리 싸우는 중, 싸우는 중.
근데 길리 기절.
나이스.
밑에 하나 더.
제 앞에 바위 있는 것 같은데? 나.
나이스.
아.